안녕하세요. 공무원의 경쟁률이 삼십 년 만에 최저라고 합니다. 뭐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이제 공무원 해가지고 뭐 생활하는 게 조금 빡세다. 뭐 공무원 월급이 너무 박하다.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. 한때는 그러면 왜 공무원들이 인기가 많았겠습니까? 삼십 년 전이라고 하면 뭐 아이엠에프 전후, 뭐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요. 뭐 천구백구십 년 한 중반 이쯤만 해도 뭐 공무원 경쟁률이 나름 그래도 낮지 않았는데, 그때는 그러면 어떤 이유 때문에 공무원을 사람들이 선호를 했겠습니까? 우리가 과거로 되돌아가 보면 뭐 그 당시에 뭐 직장인들이 직장 생활을 정년까지 못하고 중도에 퇴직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다라는 거죠. 경쟁도 치열하고 뭐 과로사로 스트레스 받는 경우도 많고 뭐 이래저래 압박이 상상을 초월하는 정도였다라는 거죠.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공무원을 최우선으로 선택했던 이유가 정년까지 갈 수 있다. 첫 번째. 두 번째, 공무원 연금 받으면 그래 비록 월급은 적지만 공무원 연금이 나중에 노년에 그래도 든든한 대책이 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. 근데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공무원들 인기가 떨어진 이유가 공무원 연금 개혁하고 했더니 공무원 연금이 실제로 어? 생각처럼 이렇게 뭐 공무원 연금이 뭐 괜찮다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죠. 되려 국민연금보다 못하다라는 뭐 얘기들도 이렇게 나올 정도이니까 사람들이 계산기 두드려 보니까 아, 이거 공무원 이제 별로 재미없겠구나, 도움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. 게다가 이제 언론 뉴스 보면 뭐 아이티 쪽에 있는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월급이 뭐 팔백만 원이다, 천만 원이다 이렇게 뭐 되게 이렇게 연봉이 뭐 팔천이네요, 일억이네요, 일억 몇천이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공무원 월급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너무 심하다 싶은 거죠. 이거 받아가지고 어떻게 살아란 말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한다라는 거죠. 근데 이제 길게 내다보면 뭐 공무원이라고 하는 직종이 절대로 나쁜 게 아니다. 뭐, 뭐 성향에 맞아야겠지만은 사람들의 성향과 스타일에 맞아야겠지만 공무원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도, 그래도 사기업에 있는 기업에 근무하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그나마 그래도 여건들이 조금은 마련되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. 물론 이 공무원 직종 안에서도 뭐 꼰대들, 그러니까 복지부동하고 일하지 않고 뭐 아래 사람들에게 일만 떠넘기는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게 절대적으로 뭐 사기업에 일할 때와 비교했을 때 뭐 공무원들은 뭐 또라이들이 많고 사기업은 그런 사람들이 적다, 이렇게 비교하기도 좀 어렵다라는 거죠. 공무원이든 사기업이든 뭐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든 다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면, 뭐 그래 공무원의 안 좋은 점만 계속 들여다보면 뭐 원 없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, 나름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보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. 뭐 지금 경쟁률이 뭐 예전보다 많이 낮아졌다. 뭐 예전에는 뭐 구십 대 일이었는데 지금은 한 뭐 한 이십 대 일 정도다. 뭐 이러면 뭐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아진 거는 분명한 거죠. 뭐 그러면 뭐 이래저래 공무원에 관심을 가지고 들어가는 것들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거죠. 뭐 이공삼공들의 인구 감소, 그리고 공무원 연금제도 개편 때문에 뭐 자발적으로 퇴사하는 젊은 공무원들도 뭐 늘었다고 하는데, 아마 저 공무원들도 시간이 좀 지나면 뭐 사람들의 인식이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이러면 어떤 식으로든 저연령층의 초임 공무원들에 대한 처우가 조금이나마 개선되지 않겠냐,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. 뭐 세상에 좋기만 한 건 없더라. 좋은 게 있으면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는 거고, 안 좋은 게 있으면 또 좋은 게 있을 수도 있다. 뭐 이런 생각들도 든다라는 거죠. 그리고 특히나 공무원이라고 하는 곳은 공무원 집단이 가지고 있는 나름의 힘들이 분명히 있다. 그리고 잘 찾아보면 공무원들에 대한 혜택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. 공무원 세계의 네트워크 이런 것 또한 무시 못한다라는 거죠. 뭐 일하고 적응하고 뭐 인정받고 하는 것들이 쉽지는 않겠지만, 그래도 자기가 묵묵히 참고 견디면은 그래도 정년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건 누가 뭐라 그래도 가장 큰 혜택이다라고 저처럼 이제 사십 대 후반을 바라보고 있는 입장에서는 뭐 그런 부분들이 결코 적은 게 아니라는 거죠. 제 이제 친한 동기 중에 하나가 한 명이 공기업에 가 있어요. 사기업에서 이제 십오 년, 십육 년을 일하다가 이제 공기업으로 간 지가 어느덧 벌써 이제 한 오 년, 육 년 이렇게 됐는데요. 뭐라고 이렇게 어떠냐라고 물어봤더니 사기업에서는 분명히 업무 강도가, 사기업의 업무 강도가 백이라고 하면 공기업의 업무하는 그 업무의 강도가 한 육십에서 한 육십오 정도 일 거라고, 이라고 하더라고요. 물론 그 친구 개인의 평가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그 사례를 다 대변할 수는 없지만은 통상적으로 봤을 때 사기업의 업무 강도가 백이라고 하면 공기업은 그래도 뭐 칠십, 팔십, 육십 뭐 이 정도 수준이 아니겠나라고 보는 거죠.
뭐 물론 공기업들도 공무원들도 뭐 야근을 하고 업무가 몰리고 이러면은 좀 많이 힘들고 또 나름의 사명이 없으면은 계속하기가 어렵죠. 그 당연한 얘기라는 거죠. 근데 확실한 거는 공무원이라고 하는 직종이 정말 정말 사람들이 아 절대로 가면 안 돼, 할 일이 못 돼, 이렇게 얘기할 만큼 저 바닥은 아니라는 거죠. 뭐 정말 선호하는 최상 위에 직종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도 지금 이 시국에도 중간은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공무원 쭉 이어서 해서 그래도 누군가는 자식들 먹여 살리고 노후 준비하고 또 퇴직을 하고 또 살아간다라는 거죠. 뭐 그렇게 보면 공무원이 나쁜 거 아니다라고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만약에 제가 만약에 지금 이십 대 초반 중반이다. 대학을 졸업하고 나와서 사회생활을 이제 뭘로 해야 될지 고민하는 입장이다라고 하면 공무원 시험을 쳐서 공무원에 들어가겠어요. 왜? 지금 생각해서 하는 말씀인 거죠. 뭐 정년까지 이렇게 쭉 이어서 이렇게 다닐 수 있다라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참 내가 노년까지 정년퇴임할 때까지 나름의 인생 설계를 그래도 좀 긴 안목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만큼 보장이 되어 있는 게 어디냐라는 거죠. 어느 회사를 들어가서 정년까지 다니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냐라는 거죠. 극소수에 해당되잖아요. 근데 공무원들은 극소수가 아니라 대다수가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거. 자신의 삶을 그 한참 현역이던 시절에 뭘 하면서 지낼지, 경제적인 소득, 그리고 살아가는 방식들, 모습들이 나름 그래도 예측이 될 수 있는 거라 너무 이렇게 휘둘리지 않으면서 살지 않겠냐라는 생각들이 들었던 거죠. 뭐 중간중간 힘들거나 어렵거나 고충이 있는 것들은 당연할 거다. 하지만, 하지만 뭐 그래도 정년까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그 메리트 그 하나만으로도 공무원은 충분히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선호를 받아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해봤습니다. 아무쪼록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요. 뭐 지금의 청년들이 봤을 때 여전히 공무원들이 뭐 만족스럽지 못할 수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공무원이 아직까지 그래도 괜찮은 직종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뭐 영상을 올립니다. 아무쪼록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